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부모님 세대, 혹은 머지않아 노년을 맞이할 미래의 우리는 과연 평안하고 안정된 노후를 보내고 있을까요? 눈 깜짝할 새 변화하는 경제의 거대한 물결이 우리가 평생을 바쳐 쌓아 올린 소중한 노후 자산을 흔들고 심지어 잠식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우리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오며 땀 흘려 모은 재산이 예측 불가능한 경제의 파도 앞에서 얼마나 취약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파도가 더 이상 먼 이야기가 아닌 바로 우리 눈앞의 현실이 되고 있다는 점을 함께 들여다볼 거예요. 어쩌면 불안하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노후 준비를 넘어 우리 사회 전체의 지속 가능성과 세대 간의 끈끈한 연결고리를 이해하는 데 더없이 중요한 지식이 될 것입니다. 저희는 오늘 단순히 수많은 정보를 나열하는 데 그치지 않을 겁니다. 현상 뒤에 숨겨진 구조적인 원인들을 꼼꼼히 파헤치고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 속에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실마리를 함께 찾아 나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은 시니어 세대의 재산 문제가 왜 그렇게 복합적이고 어려운 숙제가 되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이 문제를 바라봐야 하는지 깊이 공감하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시니어 재산의 역설, 경제 지표의 그림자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경제 지표들은 우리 사회의 겉모습을 보여주지만 그 이면에는 시니어 세대가 겪는 남모를 어려움과 역설적인 상황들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경제가 성장하고 자산 가치가 상승하면 모두가 풍요로워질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죠. 하지만 현실은 그리 단순하지 않습니다. 최근 국회에서는 연금 개혁을 둘러싼 뜨거운 논의가 한창입니다. 미래 세대의 부담을 줄이고 연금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지만 동시에 현재 연금 수급자나 은퇴를 앞둔 시니어 세대에게는 불안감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연금 개혁이라는 거대한 담론 속에서 과연 시니어 세대의 노후 자산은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을까요? 이처럼 중요한 정책 결정이 내려질 때마다 이미 형성된 노후 계획이 흔들릴 수 있다는 사실은 시니어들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주택연금은 많은 시니어에게 노후 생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주택을 자녀에게 물려줘야 한다는 전통적인 인식과 주택연금 자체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인해 활용을 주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융상담사 앞에서 고민에 잠긴 시니어의 모습은 단지 제도를 몰라서가 아니라 오랜 세월 지켜온 가치관과 새로운 경제 환경 사이에서 갈등하는 우리 시대 시니어들의 단면을 보여주는 것이죠. 복지관에서 무료 급식을 받거나 정부의 지원을 받으며 겨우 생활을 이어가는 어르신들을 우리는 종종 만나게 됩니다. 이분들의 삶은 분명 현재의 경제적 어려움을 여실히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정부의 복지 정책이나 경제 지표상으로는 충분히 여유가 있다고 분류되는 시니어들 중에도 실제로는 급변하는 경제 상황에 적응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적지 않다는 사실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자료 속의 평균적인 삶과 실제 시니어 한 분 한 분이 체감하는 삶의 괴리는 때로 예상보다 훨씬 크기 때문이죠. 이러한 괴리는 왜 발생하는 걸까요? 단순히 개인의 준비 부족 때문만은 아닙니다. 초고령 사회로 빠르게 진입하며 의료비 지출은 늘어나고 물가 상승률은 우리의 예상보다 훨씬 가파르게 노후 자산의 가치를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자녀 세대의 경제적 어려움이 가중되면서 시니어 세대가 자녀를 지원해야 하는 역전 현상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고요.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어우러져 시니어 세대의 재산은 겉으로는 안정적으로 보일지라도 속으로는 마치 모래성처럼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처럼 복잡하고 다층적인 시니어 재산의 역설을 이해해야 합니다. 단순히 숫자로만 보이는 경제 지표 뒤에 숨겨진 우리 사회의 진짜 얼굴을 만나야만 비로소 문제의 본질에 다가갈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다면 이 복잡한 현실의 단면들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펼쳐져 있을까요? 우리가 익히 들어온 경제 지표라는 거울 뒤편에는 시니어 세대의 삶을 관통하는 또 다른 진실들이 숨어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빙산처럼 수면 위로 보이는 안정적인 부분 아래에는 예측하기 어려운 심연이 자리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우리 사회의 중요한 안전망 중 하나인 연금 이야기를 해볼까요? 국회에서는 미래 세대의 부담을 줄이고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한 연금 개혁 논의가 매번 뜨겁게 이어집니다. 이러한 노력은 물론 중요하지만 이 과정에서 현재 시니어 세대가 느끼는 불안감은 또 다른 차원의 문제로 다가오죠. 오랫동안 믿어왔던 노후 자산이 정책 변화의 물결 속에서 흔들릴 수 있다는 생각은 그 어떤 경제 지표보다도 현실적인 위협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과연 나의 연금은 내가 기대했던 만큼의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은 많은 시니어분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하고 있을 테니까요. 다음으로 시니어 세대의 가장 큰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주택에 대한 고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평생 일궈온 집 한 채를 소유하고 계시죠.
겉으로 보기엔 든든한 자산처럼 보이지만 막상 현금 흐름이 필요한 노후에는 이 주택자산을 유동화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당장 생활비가 부족해도 집을 팔아 거처를 옮기기는 쉽지 않고, 그렇다고 자녀에게 부담을 주기도 망설여지고요. 이럴 때 주택연금과 같은 제도가 대안으로 제시되곤 하지만, 이 역시 내 집을 담보로 미래를 설계해야 하는 복잡한 심경을 동반합니다. 금융상담사 앞에서 자신의 집 문서를 내밀며 깊은 고민에 잠긴 시니어의 모습은 단순한 경제적 선택을 넘어선 삶의 무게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장면이 아닐까요? 그리고 우리 사회의 약한 고리를 보여주는 또 다른 단면은 바로 복지 시스템이 만들어내는 격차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떤 시니어는 복지관에서 다양한 지원을 받으며 안정적인 노후를 보내는 반면, 또 다른 시니어는 기본적인 생계조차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 두 그룹 간의 간극은 단순히 개인의 노력 부족으로 치부할 수 없는 복합적인 사회 구조의 문제임을 일깨워주죠. 정부가 발표하는 복지 정책 자료나 통계 수치는 분명 밝은 면을 보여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숫자 뒤에 숨겨진 복지 시스템의 사각지대에서 고군분투하는 시니어들의 삶은 또 다른 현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잘 짜인 무대 뒤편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들로 인해 고전하는 배우들의 모습과 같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이처럼 우리는 평균이라는 이름 아래 가려진 다양한 시니어들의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정부 정책은 분명 전체적인 방향성을 제시하지만 그 정책이 모든 개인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천차만별일 수밖에 없으니까요. 통계 수치만으로는 결코 포착할 수 없는 지표 이면의 실제 삶을 들여다보는 것이야말로 시니어 재산 문제의 본질에 다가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숫자로만 모든 것을 판단하기에는 우리 사회의 현실이 너무나도 복잡하죠. 특히 시니어 세대의 재산 문제는 정부의 정책적 개입이 과연 안전망 역할을 제대로 하는지, 아니면 또 다른 딜레마를 낳고 있는 것은 아닌지 깊이 성찰해봐야 할 지점입니다. 때로는 국가가 마련한 제도가 의도치 않게 특정 계층에 불이익을 주거나 급변하는 경제 흐름 속에서 시니어 자산을 보호하는 방패가 되어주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하곤 하니까요. 가장 먼저 우리는 연금이라는 거대한 사회 안전망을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국회에서는 늘 연금 개혁안을 두고 뜨거운 논쟁이 펼쳐지죠. 미래 세대의 부담을 줄이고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려는 노력은 분명 중요합니다만, 그 과정에서 정작 현재 시니어 세대가 받게 될 연금 수령액이나 수령 시기가 불확실해지면서 많은 분들이 노후 계획에 큰 혼란을 겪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공들여 쌓아 올린 탑의 설계도가 중간에 바뀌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안정적인 노후를 꿈꾸던 분들에게는 이러한 변화 자체가 또 하나의 위험으로 다가올 수 있는 겁니다. 또한 주택연금처럼 시니어의 자산을 유동화하여 생활자금으로 활용하게 돕는 제도도 있습니다. 금융상담사가 주택연금의 장점을 상세히 설명해드리지만, 과연 이것이 모든 시니어에게 최선의 선택일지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내 집이라는 소중한 자산을 담보로 생활비를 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돈을 빌리는 것을 넘어선 정서적인 의미와 함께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있기 때문이죠. 자녀 세대와의 관계, 그리고 미래의 자산 승계 문제까지 고려해야 하는 무거운 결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처럼 정책은 분명 선한 의도로 출발하지만 개인의 복잡한 삶의 맥락 속에서는 또 다른 고민거리를 안겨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복지 정책이나 세금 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시니어는 복지관에서 다양한 지원을 받으며 안정적인 생활을 꾸려가지만, 소득이나 자산 기준에 아주 미묘하게 걸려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는 또 다른 시니어들은 기본적인 생계조차 위협받는 아이러니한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정책 자료나 통계 수치들은 분명 전체적인 그림을 보여주지만, 그 숫자 뒤편에는 여전히 정책의 사각지대에서 고군분투하는 시니어들의 애환이 숨겨져 있는 것이죠. 마치 잘 맞지 않는 기성복처럼 모두에게 딱 들어맞는 정책을 만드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결국 정책이라는 것은 사회 전체의 큰 틀을 움직이는 중요한 도구이지만, 그것이 모든 개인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천차만별일 수밖에 없습니다. 때로는 의도치 않은 파급 효과를 낳기도 하고, 급변하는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해 오히려 시니어들의 재정적 취약성을 심화시키는 딜레마에 빠지기도 하죠. 우리는 이러한 정책의 양면성을 이해하고 그 이면에 숨겨진 다양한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이토록 복잡하게 얽힌 경제, 사회, 그리고 정책적 난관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길을 찾아야 할까요? 시니어 재산 문제는 더 이상 개인의 노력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단순한 문제가 아님을 우리는 분명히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풀어야 할 복합적인 도전이며, 현재의 위기를 넘어 미래 세대가 준비해야 할 방향성과 사회 전체의 지혜로운 대응 방안을 모색해야 할 시점인 것이죠. 마치 거대한 퍼즐 조각들이 제각기 다른 모습으로 흩어져 있지만 결국 하나의 그림을 완성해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관점으로 이 문제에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거대한 퍼즐 조각처럼 흩어져 있던 경제적, 사회적, 그리고 정책적 난관들을 이제 하나의 그림으로 맞춰볼 시간인 거죠. 시니어 세대의 재산 문제는 더 이상 특정 개인의 고민이나 한두 가지 정책으로 해결될 수 있는 단순한 과제가 아닙니다. 마치 여러 갈래의 강물이 합쳐져 거대한 해류를 이루듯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얽혀 우리 사회 전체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협하는 거대한 도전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복합적인 위기 속에서 미래를 위한 지혜로운 해법을 함께 모색해야 할 때입니다. 우선 앞서 살펴보았던 경제 동향의 그림자, 고령화 사회의 구조적 취약성, 그리고 정책의 딜레마라는 세 가지 관점을 종합해 볼까요? 인플레이션이 잠식하고 저금리가 기회를 빼앗으며 자산버블 붕괴가 그림자를 드리우는 경제적 현실은 시니어들의 재산을 마치 모래성처럼 위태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에 은퇴 연령이 늘어나고 자녀 세대의 부양 부담이 가중되며 의료비 지출은 끊임없이 불어나는 사회적 압력이 더해져 노년층의 자산 취약성은 더욱 깊어지는 양상이죠. 정부의 정책마저 때로는 의도치 않은 부작용을 낳거나 급변하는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해 오히려 시니어들의 재정적 안전망이 흔들리는 딜레마에 빠지기도 합니다. 마치 낡은 옷이 더 이상 몸에 맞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이 모든 요소들이 마치 거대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 돌아가면서 시니어 재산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노후 준비 성공 여부를 넘어섭니다. 이는 한 사회의 경제적 역동성과 세대 간 정의가 복잡하게 얽힌 구조적인 문제임을 우리는 분명히 인식해야만 합니다. 과거의 성공 경험이나 현재의 단편적인 경제 지표만으로는 급변하는 미래를 예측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하죠. 마치 안개 낀 바다를 항해하듯 새로운 관점과 과감한 대응 없이는 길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다양한 세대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미래를 위한 튼튼한 다리를 놓는 지혜를 발휘해야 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 시니어들이 금융 문해력을 높일 수 있는 실질적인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사회 전체적으로 새로운 형태의 연대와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혁신적인 접근 방식이 절실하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마주한 현실은 단순한 경기 침체나 일시적인 경제 위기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마치 오래된 지도가 더 이상 길을 안내하지 못하는 것처럼 과거의 성공 방정식이 무너지고 새로운 불확실성이 지평선 너머로 밀려오는 말 그대로 시대의 전환점인 것이죠. 그리고 이 변화의 거대한 물결 한가운데 가장 먼저 그 파고를 온몸으로 받아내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시니어 세대의 소중한 재산이라는 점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개인의 안녕이 사회 전체의 지속 가능성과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 순간 우리는 깊이 공감하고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시니어 세대의 재정적 어려움을 조명하는 것을 넘어 우리 모두의 미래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오늘날 시니어들이 겪는 재정적 난관은 곧 다가올 우리 모두의 미래이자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풀어야 할 숙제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 예측 불가능한 경제의 거친 파도 속에서 우리는 어떤 지혜와 나침반으로 다가올 노년의 항해를 준비해야 할까요? 해답은 과거의 익숙한 방식이 아니라 문제의 본질을 꿰뚫는 다각적인 통찰과 끊임없는 질문, 그리고 과감한 변화 속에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바로 이 중요한 질문에 대한 구체적인 답을 함께 찾아볼까 합니다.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부족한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가 스스로 지켜낼 수 있는 현명한 재산 관리 전략은 과연 무엇일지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